검은 호랑이 해. 임인년은 검은 호랑이 해다. 지구상에는 여섯 종류의 호랑이가 있는데 멸종 위기 종이라 보호한다. 우리 민족의 상징인 백두산 호랑이는 가장 크고 용감하다. 거대한 몸에 있는 선명한 무늬는 사람의 지문과 같다. 호랑이는 고양이와 같은 과지만 물을 좋아하고 헤엄도 잘 친다. 육식동물이지만 몸을 핥거나 들어간 털이나 병이 났을 때 몸속에 있는 것을 뱉기 위해 풀을 먹는다. 경사가 급하고 험한 산에 있는 높은 바위는 호랑이가 쉬어 범바위라고 부르고 호랑이와 관련된 지명이 전국에 삼백팔십구 곳 있다. 우리나라 지도에서 호랑이 꼬리에 해당되는 곳을 호랑이 꼬리, 즉 호미곶이라고 부른다. 조선 왕조실록을 보면 매년 백여 건의 호환 기록이 나오며 세종 때는 인왕산을 넘어 창덕궁에 들어왔다는 기록이 있다. 호랑이를 잡는 병사 착호군을 전국에 두었다. 활과 총을 잘 쏘는 착호군은 후에 독립군에 가담해 크게 활약하였다. 호랑이는 천구백이십일 년 기록을 끝으로 발견되지 않고 있다. 원인은 화전을 일구었고 일제강점기에는 민족 정신을 말살한다는 명분으로 무차별 사냥하였으며 씨를 말렸다. 육이오 전쟁으로 산에 나무가 없어 호랑이 서식지가 파괴되기도 하였다. 호랑이가 우리 땅에서 멸종되었다 해도 우리 민족의 디엔에이 속에 존재하고 있다. 호랑이는 예로부터 맹수보다는 영물로 산신령으로 신성시하였다. 새해에는 건강을 기원하는 새화를 나누었다. 새화는 벽사의 의미가 있는 호랑이와 용을 그려 궁에 보관하고 공신에게 하사하였다. 호랑이 뼈를 대문 앞에 걸어 놓으면 귀신이 못 들어온다고 믿었기에 구례에 있는 운조루 솟을대문 앞에 걸려있다. 조선시대 태조부터 내내 전승되어 온 벽사용 도검 사인검은 양의 기운이 깃든 호랑이 연, 월, 일, 시에 만들었다. 시, 실용적인 무기가 아닌 재앙을 물리친다는 주술적인 도검으로 흉년이나 재정이 부족할 때는 만들지 못했다는 기록이 있다.
액을 막아주는 호랑이 뒤에 장수를 상징하는 소나무와 기쁜 소식을 전해주는 까치가 있는 그림은 일 호를 상징하여 열두 폭 평풍 첫째 폭에 있다. 그림 속의 호랑이는 용맹한 제왕의 모습이 아니라 좀 우스꽝스럽고 어리숙하게 표현되었다. 어리숙한 호랑이 이야기가 전해진다. 배고픈 호랑이가 마을로 내려와 방을 엿보고 있는데 아이가 울고 있었다. 엄마는 우는 아이를 달래기 위해서 순경 온다. 호랑이가 잡아간다. 하여도 울음을 그치지 않더니 곶감 줄게 하자 울음을 뚝 그쳤다. 호랑이는 곶감이 얼마나 무서워 아이가 울음을 그칠까 산으로 도망쳤다는 이야기. 호랑이가 연못에서 고기 잡는 토끼를 잡아먹으려 하자 깨가 많은 토끼는 떡을 굽고 있으니 구운 떡을 먹고 난 후 잡아먹으라 하였다. 침을 흘리며 불을 쬐고 있던 호랑이는 토끼가 모닥불에 달구어진 돌을 떡이라고 주자 꿀꺽 삼킨 후 펄펄 뛰며 산으로 도망쳤다는 이야기도 전해온다. 단군 신화 속의 잡식성인 곰은 동굴에서 쑥과 마늘을 먹으며 백 일 동안 동면에 들어 웅녀가 되었지만 동면을 할 수 없고 육식성인 호랑이는 참지 못하고 동굴을 나왔다. 곰을 숭배하는 나라에서 단군 신화와 비슷한 설화가 전해진다. 사찰 신, 산신각에는 호랑이와 수염이 하얀 할아버지가 모셔져 있다. 호랑이를 산신으로 여겨 호랑이 날에 산신각 상량문을 썼다. 호랑이를 숭배하던 민속신앙을 불교가 수용한 것으로 사찰이 맨 위쪽 산과 가까운 곳에 있다. 혼례를 마치고 신랑집으로 가는 신부 가마에 호랑이 가죽을 덮고 갔다. 잡기를 쫓으려는 어머니의 사랑이 담겨있다. 공신 초상화를 보면 호랑이 가죽이 깔려있고 왕비의 노르개는 호랑이 발톱과 칠보로 꾸몄다. 땅이 넓은 나라는 호랑이 서식지를 국립공원으로 지정해 보호하고 있다. 우리도 백두대간에 호랑이 숲을 만들어 멸종된 호랑이를 연구하고 종을 보존하고 체계적으로 관리하고 있으며 현재 여섯 마리가 관람객을 맡고 있다.
호랑이 숲에서 개체수를 늘리고 연구해 호랑이와 사람이 공존하는 세상, 세상이 오기를 기대한다. 올해는 두 번의 선거가 있는 해인 만큼 검은 호랑이가 모든 액운을 몰아내고 모두가 단합한 모습, 경제 발전에 힘을 모으는 해가 되기를 바란다. 큰 입을 벌리고 어흥 산을 울리도록 포효하는 소리가 듣고 싶다.